역사에 대해선 해박하지 않으니 어찌...
그럼 질문하죠. 천백 년 전 리월황이 대대...
그건 맞소.
좋습니다. 암왕제군님께서 모라의 실력을 중시하지 않으셨다면
간단하오. 모라는 암왕제군이 가장 쉽게 얻을 수 있고 원가가 가장 낮은 재료였기 때문이지.
어...
<laughs> 암왕제군 이야기가 아닌가.
음, 선생님, 저 조용한 곳에서
어, 괜찮네. 근데 내 친구들이 함께 가도 되겠소? 이 친구가 도움이 되...
선생님 친구분이신데 지금부터 암왕제군께 좀 불경스러운 이야기를 할 거예요. 사람들이 안 좋게 볼 방금 제가 본 선생님의 말투나 견해는 남달랐어요. 과장, 그래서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선생님이라면 그들과 다른 답을 주시...
어, 선과 악 얘긴 잠시 접어두고 아망...
음, 암왕제군이 무고한 자를 살육할 리 없...
하지만 연구를 하면서 소, 소금의 마신 홀리야. 그녀는 모락스에게 비열한 방법.
에? 말도 안 돼!
그건 말하자면 긴 이야기요. 하지만 진실은...
전 괜찮으니 알고 계신 걸 전부 말씀해 주세요. 이 일은 제가 꽤 오래 조사해온 일이거든요.
아니, 어디서부터 얘기할까 고민 중이야.
아, <laughs> 여기네요, 종려 선생. 아유, <laughs> 한참 찾았습니다. 여...
무기 버려! 가까이 오지 말고! 가, 가, 가까이 오면 천암군을 부를 거야!
내가 무슨 무기를 들고 있다고 그래? 그렇게 호들갑 떨지 마. 난 스네즈나야에서 온 고고학 연구원이야. 시비 걸러 온 거 아니라고.
우인단은 항상 그렇게 말하지.
이번에 리월 총무부에 보고했어. 못 믿겠으면 정식 허가서를 보여줄게. 난 당분간 리월에서 고고학 탐사를. 그러다 왕생당의 고금의 지식에 통달한 종려라는 객경.
그러니까 왕생당 일이라는 소리군. 일이라면 어쩔 수 없군.
역시 말이 통하는 분.
잠깐, 고고학이라면 제가...
그럼 조금 전 얘기하던 건 기회가 된다면 가면서 이어가도록 하죠. 참, 너도 같이 가야지. 앞으로의 경험 일곱신 체계가 구축되기 전의 이야기지. 마신은 이미 죽어서 네 여정이...
잠깐! 이건 고고학 탐사단이지 관광단이 아니라고요. 인원이 너무 많...
하지만 이 친구는 보물 찾기에 천부적인 재능.
네?
시야에 들어온 보물 상자는 절대 놓치지 않는 재능이지.
<laughs> 그건 나도 자신 있어.
아... 구미가 당기긴 하네요. 좋습니다. 늦지 않게 출발하죠. 먼저 얼마 전 군옥각이 그 소용돌이의 마신을 진압했을 때 해안가로 밀 골동품도 좋고 흔적도.
아, 여긴 평...
어? 내 생각엔 아주 멋들어진 것...
경치를 말하는 게 아니야. 그래도 큰 전투가 벌...
이곳은 고운각이네. 마신이나 마신 암왕제군은 바위로 만든 창을 이 해역에 던져 마신을 꿰찌르고 지나 그 바위창이 오랜 시간 풍화되며 이렇게 색다른 광경을 만들었지.
이, 이렇게 큰 산이 암왕제군의 무기였다고?
지금 우리 눈앞에 남아있는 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 당시 암왕제군이 던진 바위창은 다만 던지는 방향이 저마다 달랐고 창이 워낙 거대해서 해수에 침식됐거나 중력의 영향으로 바다에 잠겼을 뿐. 그러니까 풍화뿐 아니라 최초의 붕괴도 고운각을.
그럼 이 말도 안 되는 힘에 대항한...
그렇다네. 그게 바로 고... 그때 역사와 관련된 상당수의 물건들은 바다에 가라앉았지만 소용돌이의 마신이 일으킨 거대한 파도가 그것들을 다시 세상...
그러니까 자세히 차... 아, 좋은 성과를 어차피 이렇게 많은 인원이 온 거... 난...
아, 그럼 난 내 친구들과 함께하겠네. 네.
네? 저, 저요?
왜요? 이게 본업이면...
알겠어요.
그러지. 뭔가 진귀한...
이러고도 고고학자라고요? 이것도...
저, 전공 분야가 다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이, 싸우지도...
이 아가씨는 입만 열면 고고학자라더니 주변 유적이... 어쩔 수 없이 감으로... 그러니까 그간의 경험으로 가치가 있어 보이는 걸...
저, 전 계속 소금의 마신에 대해 연구해왔어요. 바닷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 건 당연하다고요. 당신이야말로 이건 몇 모라 나가냐 저건 몇 모라 나가냐 계속 물어댔잖아요. 유물의 가치는 모라로 환산할 수 없는 거예요.
그, 그런... 유물의 가치를 모라로 따지는 게 가장 간단한...
두 사람 다 진정 좀 하시오. 우리가 괜찮... 어, 아쉽군. 그대들이 가져온 것들은 소용돌이의 마신에 의해 무트로 쓸려온 건 맞지만 마... 그에 비해 우리가 찾아낸 이 석판은 시...
이리 줘보세요! <laughs> 이거라도 있으니 헛고생한 거나. <clears throat> 하지만 다른 물건들도 조금의 값어치는 나갈 테니 당신을 고용한 비용을 회수할 순 있겠네요.
마신의 힘이 남아있어야...
아니에요. 제가 소금의 마신의 역사를 연구하는 이유는 역사가 문화와 신앙을 설명해줄 수... 하지만 당신은 고고학을 내세워 돈을 벌고 싶은 것뿐이잖아요.
모함하지 마세요! 난 스네즈나야의 전문 고고학 연구원이에요. 진짜라니까?
아, 맞다. 그 찻잔은 팔지 않는 게 좋.
어, 어...
그건 골동품이 아니라 은광의 물건이요. 군옥각과 함께 떨어진 것.
알겠...
거봐요. 팔아...
그, 그게 뭐 어때서요? 연구... 자, 이제 여기 더 있을 필요 없겠어요. 아, 참.
대지의 소금도 예전에 소금에 마신 백성들이 살던 곳이라 들었어요.
전설에 따르면 소금의 마신 훌리아에, 하지만 워낙 오래전부터 떠돈 전설이라 이곳을 찾는 걸인이나 보물 사냥단이 많았으니 아마 값나가는 물...
참, 좋다 말았네요. 별거 없는 줄 알았다면 안 왔을 텐데.
이 동굴 깊은 곳에 소금의 마신과 관련된 유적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대지의 소금이란 지명, 다만 유적 입구가 신비한 힘으로 봉인돼 있어서 지금까지 들어가 본 사람은 없다고 해요. 제가 봉인 해제와 관련 있어 보이는 장치를 찾긴 했지만 해제해도 봉인은 풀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봉인의 유래와 해제 방법을 찾는 게 소금의 마신 연구에서 무척 중요한 과제예요. 모르겠어요. 확실한 증거가 없거든요. 소금의 마신은 선량하고 인자해서 백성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다고 해. 그러니까 숨기려는 쪽은 아마 범인.
암왕제군이 그런 일을 벌였을 것 같...
그런 건 우리랑 상관없잖아요.
제 말 좀 똑바로 들어요. 하, 안에 소금의 마신과 관련된 유물이 있다.
어허! 우리에겐 종려 선생이 있잖아요. 뭐든지 다 아는 분이니 봉인쯤.
이 봉인은 아주 오래된 거예요. 관련된 모든 게 다 수수께끼라고요. 종려 선생님이라고 해도...
대충 알고 있네.
음, 네? 정말...
봉인과 관련해 항간에 떠도는 소문은 단편적이고 뒤죽박죽인 것 같지만 실은 그 속에 완연 아가씨가 말한 봉인 해제,
종려 선생님께서... 보세요. 장치는 해제됐지만 봉인은 꿈쩍하지 않아요.
그건 함께 해제해야 하는 또 다른 장치가 있기 때문이요.
다, 다른 장치라뇨?
이제 내가 길을 안내하겠소.
여긴... 아, 생각났어요. 어쩐지 전에 봉 비석에 불만 들어오고 아무...
사실 동시에 켜야 할 뿐 아니라 비석을 정확한 순서대로 밝히지 않으면 봉인을 해제할 이곳의 수수께끼 비밀은 마신 남쪽으로 천형, 동쪽으로 요광, 서쪽으로 절운, 북쪽으로 경책을 돌아보니 모두 적막하고 생명은 도탄에 빠졌도다. 넓은 리월에 평온한 곳 하나 없구나.
남쪽, 동...
저... 저...
그럴 것이오. 이 구절은 그 선량하고 인자한 신은 전란으로 고통받는 인간들에게 안전한 거처를 마련해주기 위해 그 시대 신들은 거듭 전쟁을 벌였고 잠시 잠깐, 그리고 그녀는 마침내 우리가 지금 대지의 소금이라 부르는
안타까워요. 결국 그...
그런 옛날 이야기는 그만합시다. 단서를 찾았으니 어서 봉인을 해제해야죠. 빨리 빨리.
남쪽으로 천형, 동쪽으로 요광, 이 힌트가 있...
이야!
유! 유! 후!
저기 보세요. 정말 봉인이 풀렸어요. 역시 종려 선생님이세요.
그리 대단한 건 아니오. 오랫동안 봉인돼 있던 비밀이 밝혀질 때군. 유적에 들어가기 전에 제안할 게 있어. 고운각에서 버렸던 불필요.
네, 말씀하세요.
유물은 순서대로 매번 하나씩이라는 계약을 맺어줬으면 하오. 성의 표시로 유물은 두 분이 나눠 가지시게. 난 순서에 넣을 필요 없어.
이봐, 이렇게 좋은 기회를 포기하면 어떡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어리버리한 고고학자와 반씩 나...
저도 싫어요. 저 사람은 소금의 맛...
아, 계약을 맺지 않았다면 나도 더 이상 고문 노릇을 하지 않겠네. 이 유물 안에 감춰진 보물과 함정은 두 분이 알아서 잘 해결하시오.
그, 그런... 이 여자는 도저히 못 믿겠는데.
계약을 맺을게요. 대신 만약 소금의 마신의 진실을 찾게 된다면 공정하게 파...
그 조건이라면 받아들이겠소. 그럼 출발하지. 병기창.
소금이 반쯤 들어있네요.
소금 담는 단지일 뿐이잖아.
이건 평범한 잔이 아니오. 절...
뭐라고요? 그럼
그렇소.
영원히 줄지 않는 소금이라니. 이...
고생 끝에 드디어 보 안에 소금으로 수천 포대를 만든다면 부자가...
이봐요. 소금의 마신이 남긴 유물을 천박하게 살...
클리멘트 선생이 이 소금 단지를 원한다면 계약에 따라 다음 유물은 완연 아가씨 것이오.
좋습니다. <laughs>
계약을 맺었으니 유물을...
그럼 계속해서 가게. 경천동지. 아? 아?
자잖아.
이건 제 기...
맞소. 하지만 소금 이자를 땅에 꽂으면 땅에서 물이 솟구치듯 소금이 샘솟는다네. 깊이 꽂을수록 소금이 더 많이 나오지.
그, 그렇다면!
그럼 계약에 따라 이 소금잔은 완연 아가씨 것이오.
안 돼! 동의할 수 없습니다! 비용, 그리고 이 아가씨는
역시 이렇게 나오는군.
계약을 깨고 싶다는 소리요?
깨면 어쩔 건데요? 이 유적에 있는 장치는 대충 파악했으니, 그리고 내가 당신을 고용했는데 왜 내가 당신이 하라는 대로 해야 합니까?
계약을 맺지 않았어. 암왕제군은 계약이 체결됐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는 자에겐 돌을 먹는 형벌을 내린다고 하셨어.
그건 리월의 신이잖아요?
돌을 먹는 형벌을 한번 맛보시게. 그리 쉽진 않을 거요. 소금단지도 내가 몰수하지. 당신은 탐사를 계속할 자격이 없으니 그만 떠나시오.
젠장, 두고 보자고!
유물을 탐사하러 왔다더니 결국 본색을 드러내는군. 모라가 좋아도 난 나쁜 짓은 안 한다고.
클리멘트는 탐욕을 부렸어. 그러나 탐욕 외에도 계약을 어기게끔 하는 유혹은 무척 많지. 갈망하는 것을 두고 욕망을 억제하며 계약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그래, 이 기회에 이야기.
에? 무슨 이야기?
사실 이 급조된 고고학 탐사대에 고고학을 연구하러 온 사람.
그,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가씨, 당신은 기본적인 고고학 상식도 없고 유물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네. 그러나 소금의 마신에 대해선 고고학이나 유물보다 소금의 마신 자체에 관심이 있는 것. 주전방에서 언급한 소금의 마신에 관한 전설은 은원정에 가장 많이 떠도는 걸로 알고 있...
그, 그만하세요. 역시 맞아요. 전 고고학자가 아니에요. 저는 리월의 칠성 팔부서 중 소금 산업을 주관하는 은원정에서 왔어요. 제 선조는 마신 전쟁으로 대륙이 도탄에 빠진 시기에 소금의 마신의 보호를 받았던 백성이에요.
어, 맞다. 그러고 보니 리월 사람치고 모락스라는 호칭.
전쟁 중에 모락스는 우리의 신을 암살했어요. 그가 소금의 마신이 지닌 권능을 질투해서 우린 보금자리를 잃었다고요. 우린 그를 증오해요. 하지만 그래서 전 모락스도 죄를 저질렀다는 걸 증명하고 싶었어요. 그는 손에 피를 묻힌 잔인하고 무정한 신이에요.
하...
저흰 진실을 받아들이겠다는 계약을 맺었잖아요, 종려 선생님. 그러니 공정하게 판단해주세요.
그리할 것이오. 게다가 리월은 이제 더 이상 모락스의 것이 아니오. 나를 따라오시게. 곧
이건 검인가요? 어, 부러진 검이군요. 이게 바로 증거예요. 소금의 마신이 저항했다는 증거라고요. 모락스의 자... 이 검에는 소금 단지나 소금자보다 훨씬 이 검을 고칠 수 있다면 사람...
확실히 전쟁에서 패배한 후에 남겨진 유물 같아.
두 동강 난 검. 고고학적으로 보면 두 개의 유물이지. 유물은 순서대로 매번 하나씩이라는 계약에 따라 아가씨는 한 조각만 가질 수 있어.
어, 어째서요? 순서대로 가지기로 했지만 클리멘트 씨는 이미...
그렇소. 하지만 매번 하나씩은 아직 유효하네. 두 조각을 다 가지는 건 안 된다오.
그, 그건...
음, 종려 씨, 아기로 빼앗으려는 것도 아닌데 좀 봐주면 안 돼?
계약이니 그럴 수 없어. 지키지 않으면 깨지거든.
안 돼요. 한 조각만 가지고 가면 고칠 수 없잖아요. 그럼 소금의 마신의 권능을 재현할 수도 없... 무슨 일이 있어도 계약을 깨는 한이 있어도 물러설 수 없...
마음을 정했소? 그럼 대가를 치러야 하오.
종려!
그렇다면 바위를 먹는 형벌을 견뎌야 할 것이오.
괜찮아요. 소금의 마신은 자신의 신도를 지키기 위해 목숨까지 버렸어요. 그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절 어떻게 처벌하시든 상관없어요. 제 신앙의 증명을 가져갈 수만 있다면요.
여, 여자를 때리면 안 되지!
음, 그렇게 해서 벗어날 수 있다면 훨씬 쉽겠지. 하지만 형벌로 진실을 말해주겠어.
네? 진실이요? 진실이 제게 내리는 형벌이라고요?
그렇소. 지금부터 계약을 깨트린 대가로 진실을 말해주지. 안타깝지만 소금의 마신 훌리아는 권능이 막강한 마신이 아니었소. 반대로 그녀는 너무나 약하고 주견이 없어서 절대 일곱 신의 자리에 오를 수 없는 패배자였지.
뭐라고요?
마신들의 전쟁이 일어났을 때 속세의 마신들은 티바트 대륙을 차지하기 위해 모든 힘과 지혜를 쏟았어. 그러나 훌리아는 도피를 선택했지. 그녀는 전쟁이 벌어지기 전에 포기하면 자신과 백성들은 무사할 것이라 여겼다네. 그러나 기나긴 전쟁에서 양보는 끝이 없는 법이지. 거듭되는 양보로 훌리아는 모든 땅을 잃고 간신히 몸부칠 곳만 남게 됐어.
아니야. 말도 안 돼요.
최후의 순간 그녀는 백성을 지킬 무기조차 없었어.
무기조차 없었다니요. 그럼 이 검은
그렇소. 이 부러진 검은 소금의 마신이 남긴 유물이 아니라 그녀를 살해한 흉기라오.
흉기? 아니에요. 거짓말이야. 당신은 거짓말로 내 믿음을 어지럽히고 있어요.
내 이야기는 다 사실이네.
그럴 리가 없어요. 다, 당신도 모락스의 신도죠. 절 속일 생각 말아요.
이봐, 어디가!
어, 그렇지 않다면 진실을 형벌로 내리지 않았을 거야. 나도 이렇게 잔혹한 일을 들추고 싶지 않거든. 계속 안으로 들어가자고. 거기에 완연 아가씨가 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이 조각상들 도망치고 있는 건가? 대체 앞에 뭐가 있길래...
소금, 그리고 배신.
길에 이게 다 뭐야? 이 사람들은 뭘 받고 그리고
날 믿지 못하겠다면 계속 앞으로 가보시게. 그때 벌어졌던 모든 일과 이 문 뒤에 남아있는 흔적이 모두 사실대로 기록됐을 것이오.
이곳이 바로 현장이요. 훌리아의 유해는 흩어졌고 소금의 흔적만 남았지. 그녀의 마지막 모습이 이렇게 굳어진 것일세. 그 후 그녀의 백성 중에 마침내 이 인자하지만 나약한 마신은 전쟁에서 누구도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자들이 생겼지. 마신들의 전쟁은 아주 잔혹했어. 그녀는 패배 후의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나았을 거요.
근데 이 조각상들은 어떻게 된 거야?
아무리 약한 마신이라도 죽을 때 발산되는 힘을 평범한 사람의 몸으로는 견딜 수 없는 법이지. 도망치지 못한 사람은 전부 이 꼴이 됐어. 도망쳐 나온 소금의 마신 백성들은 그녀의 영지를 떠나 리월로 향했어. 그리고 아, 그들의 후손은 훌리아가 남긴 마신의 유해가 자신들에게 영원한 저주. 그래서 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이곳으로 돌아와 검을 부러뜨린 후 공양했어. 그녀의 분노가 가라앉길 바라면서. 사실 불필요한 짓이었지. 마지막까지 저항조차 못했던 마신이 자신의 백성에게 분노했을 리가 없잖아.
아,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받아들일 수 없어. 사기예요. 전부 다 날조된 역사라고요. 제 신앙심을 흔들지 마세요.
아이, 종려 씨는 이번에도 갇혀.
이건 완연히 치러야 할 대가지. 하지만 이게 꼭 나쁜 일만은 아니야. 보아하니 아마 한동안은 계속 동요할 거야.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현실을 직시하는 것만으로도 잘된 셈이지. 음, 아주 오래전 훌리아의 이야기는 내게 일종의 경고이기도 했지. 이미 죽은 신을 믿는 건 아무 도움이 안 돼. 훌리아에 대한 신앙심이나 모락스에 대한 신앙심 모두 마찬가지야. 자, 이제 나와 함께.
에? 뭐 하려고?
아, 이 땅에 다시 와서 옛날 이야기도 많이 했으니 그때 사람들이 그립군.
에?
전에 내가 고운강 밑에서 수많은 과거의 마신들을 진압했다고 말했지. 선인들은 이제 리월을 인간에게 넘겼어. 그러나 훌리아의 시대는 더욱 먼 과거야. 그녀가 남긴 소금단지와 소금자를 리월로 가져가선 안 돼. 이곳 고향에 남겨둬 깊이 잠들게 하는 게 훨씬 좋을 거야. 내 손으로 한 시대를 끝냈어. 난 내가 끝낸 역사를 어떻게 기록해야 할지. 역사는 기록될 수 있지만 그게 전부 사실은 아니야. 이번 일이 그 점을 더 제대로 된 기록을 찾아야만. 석판에 새기면 기록은 오래 남지. 그러나 변하지 않을 것 같...
아이, 종려.
그러니 여행자, 네가 적임자일 것 같아. 넌 여러 세계와 별바다를 넘나든 사람이야. 네 기억 속에 새긴 역사는 언젠가 너와 함께 다른 세계로 가겠지. 여행자인 네가 충분히 기록한다면 티바트의 시대와 역사에 살아있는 예비본이 생기게 되는 거지.
책임이 무겁네.
그럼 이제 소금단지와 소금자를 바다에 던지자고.
에? 왜 바...
방금 말했잖아. 여기서 과거의 마신들이 진압됐다고. 군옥각에 의해 심해에 다시 갇힌 소용돌이의 마신 오셀도 포함되지. 수천 년 전 리월의 분란이 끊이지 않았을 때 난 선인들과 사방을 떠돌아다녔어. 바위창으로 여러 마신을 진압한 땅, 고운각. 기나긴 세월이 흘러 결국 세간의 일화와 전설만 남았군. 오셀, 우린 친구가 아닌 적이었지. 하지만 예시대 대립도 이미 지나간 기억일 뿐이야. 음, 훌리아의 유물을 삼켜다오. 리월항에 남은 신의 흔적이 또 하나 줄었군. 천지간의 모든 일은 후세 사람들의 평가에 맡기지. 난 여기에 좀 더 머물다 갈게. 이렇게 추억할 수 있는 기회는 점점 더 줄어들 테니까. 마신전쟁 시대에 선, 물론 난 여기에 좀 더 머물다 갈게. 소금단지와 소금자에 담긴 권능은 오셀에겐 미미한 수준이지. 언젠가 그가 힘을 되찾아 다시 온다면 분명 또다시. 난 여기에 좀 더 머물다 갈게. 좋은 질문이군. 예전이었다면 아주 구체적으로 대답, 하지만 지금은 왕생당 객경으로서의 역할을. 그나저나 이번 여정이 즐거웠다면 다음번 기록도 나와 함께하지 않겠나?